완벽한 아내에서 <clears throat> 음, 심재복 역할을 맡은 구주영이고요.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씩씩하고 어떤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항상 긍정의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당찬 아줌마의 캐릭터를 연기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아내에서 심재복 남편 역할을 맡은 윤상현이고요. 아, 정희, 구정희 역할인데요. 구정희는 되게 착하고 성실하고 아, 되게 노력은 많이 하지만 그 결과물은 되게 별로인, 별로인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조여정입니다. 어, 완벽한 아내에서 이은희 역을 맡았고요. 씩씩하고 안 그래도 삼복이 없는 재복의 인생에 더 알 수 없는 음, 문제를 일으키, 문제를 던져주는 알 수 없는 여자를 맡았습니다.
네, 완벽한 아내에서 강봉구 역할을 맡은 성준이고요. 어, 겉으로는 그 굉장히 빛 좋은 개살구지만 속으로는 음, 뭐 사실 별거 없는 허세 있는 <laughs> 허세가 있지만, 네, 하지만 매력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사실 언론에서 자꾸 십 년 만에 십 년 만에 말씀하셔서 <laughs> 그게 사실이긴 하지만 굉장히 좀 어떤 부분에서는 좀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부분도 있고요.
죄송합니다.
십 년 동안 어떤 저의 위치에서 또 제 나름대로의, 어, 개인적인 삶을 잘 살고 있었고, 어, 작품은 그 전에도, 어, 접할 수 있었지만 조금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시기를 계속 미루면은 더 이상 좀 뭔가 다시 연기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더 적극적으로 작품을 보는, 어, 그런 시점에서 완벽한 아내라는 처음에 대본을 보고, 음, 대중들이 좀 저한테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안타까운 점이 개인적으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재복이가 굉장히 저하고 비슷한 면도 저는 굉장히 많이 봤기 때문에, 그리고, 어, 그동안 가정생활하면서 그 재복이의 캐릭터나 감정에 조금 더 현실적으로 몰입할 수 있을 것 같았고, 어, 좀 편하게, 어, 시청자분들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에 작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연기하는데 뭐 그렇게 어렵거나 뭐 불편한 건 별로 못 느꼈고요.
아, 네.
아, 이때까지 뭐 연기해오면서 제가 뭐 잘할 수 있는 역할이나 뭐 그리고 못한, 못하는 역할 뭐 이런 걸 구분하지 않고 저는 그냥 대본 들어오고 또 캐릭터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시청자분들이 드라마 보시면서 제 연기 보시면서 되게 좋아하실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제 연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찌질한 캐릭터, 멋있는 캐릭터, 뭐 멋있 좋은 캐릭터 그런 거 뭐 이제 불 뭐 이렇게 가리지 않고 그냥 어, 캐릭터가 좀 어, 여러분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되게 좀 변화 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여서 그런 변화 주면서 연기하는 게 좀 재미를 재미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 구정이 역할을 선택하게 됐고요. 또 어, 고소영 씨 하신다 그래서 너무 팬이었기 때문에 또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착해요. 네. 저도 고소영 언니 어릴 때부터 너무 팬이어서 <laughs> 언니도 아시지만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음, 일단 현장이 굉장히 즐거워요. 분위기가 너무 좋고 그래서 아주 재밌게 하고 있어요. 제 캐릭터에 대한 거는 더 얘기하기가 좀 지금은
아, 네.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네.
네.
뭔가 제가 좀 고정적인 이미지가 있잖아요. 항상 해오던 거 하는 사람이라는 걸 좀 깰 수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만족하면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목소리 진짜 멋있으시네요. 여기서 진행하셔도 되겠네요.
감기를 좀 걸려서 네, 코가 좀 막혀서.
아, 그래요? 감기도 멋있네요. 네.